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4월 24일 월요일 새벽 말씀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8장은 그 후에라는 단어로 시작하는데요. 그 후에라는 뜻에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고 기럇여아림에서 머물고 있었던 여호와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온 후에, 그리고 성전을 건축할 비전을 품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은 이유를 말합니다. 그 후에 오늘 성경은 다윗이 주변 나라들을 정복해 나아갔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1절에서는 블레셋을, 2절에서는 모압을, 3절부터 8절까지는 소바를, 5절에서 7절은 다메섹 아람을, 그리고 13절과 14절에서는 에돔을 정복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뒤이어 사무엘하 10장과 12장에서는 남은 암몬을 정복하게 됨으로 인하여서 다윗은 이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정복하게 됩니다. 이 모든 정복전쟁의 승리의 비결이 어디에 있었을까? 성경은 6절과 14절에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기만 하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왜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다윗의 승리의 사건은 단지 다윗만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 또한 누릴 수 있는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이겠죠. 무엇보다 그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싸웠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정복전쟁은 다윗의 야망으로부터 비롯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다윗은 지금까지 전쟁에서 패배한 적이 없었지만 호전적이거나 전쟁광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시작한 전쟁의 이유는 하나님과 관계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비전을 완성하기 위한 것인데요. 창세기 15장 18절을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일강으로부터 중동의 유브라데 강까지 허락해 주셨던 것이죠.
또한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벽히 정복하지 못한 채 만족해 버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샬롬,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있었지요. 그래서 다윗의 이와 같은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 앞에 남은 하나님께 받은 과업을 완성하기 위한 싸움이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은 거저 얻게 된 것이 아니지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가만히 앉아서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정복해 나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사사기를 거쳐 사울 왕에게까지 이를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평강과 샬롬을 누리지 못했던 이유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된 땅을 이제 다윗은 어떻게 해서 얻어가게 됩니까? 피와 땀과 생명을 쏟아 정복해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약속의 땅이었지만 그 땅을 우리가 누리고 그 땅에서 평강을 얻기 위해서는 싸워야 되는 과정이 있었던 것이죠. 다윗의 정복 전쟁은 단순히 세속의 왕과 왕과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의 면모를 갖고 있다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11장 12절에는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이 필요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힘쓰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싸우고 정복해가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 것, 그 어디로는 다윗이 정한 어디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어디로 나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그 모든 비전들은 나의 야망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비전입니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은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지 못한 것을 얻게 하시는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다윗의 정복전쟁은요, 그 과정에서 얻게 된 많은 전리품들이 있었습니다. 조공이 있었고 노획물들이 있었죠. 그 모든 것을 다윗은 하나님께 바칩니다. 이것은요, 훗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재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와 같은 재원을 허락하셨을까요? 바로 사무엘하 7장에서 다윗이 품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비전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처음의 시작은 다윗의 마음으로부터 시작하셨지만 다윗만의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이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용하셔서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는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던 것이죠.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 모든 인생의 걸음들이 하나님의 비전 안에 있다면 지금 우리 앞에 놓여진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 큐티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나의 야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나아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